오케이.
어, 시원하다.
그러니까.
아, 여유 있었으면 DX 트랜스미션 2개 사고 싶었는데.
신형?
여기다 두자, 이게.
아, 이것도 돼요? UDH?
아이, 왜 그래요?
아, 그래요?
그럼요.
2년, 3년 전에 나온 거잖아.
아이, 그럼요. 다 돼요. 왜 그래요? 우리 SL이, 오픈해요.
아, 제일 빨리 도입됐네?
그래서 저기도, 저희 야인이도 두 세트를 샀는데, 하나는 여기 달았는데, 하나는 못 달았어요.
아, 맞다, 맞다. 예. 왜 못 달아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는 거기에 S웍에다 했지? S웍. 그 놈은, 맞다, 맞다. 거기에 달았구나. 야, 2년 전에 나왔는데, 야, UDH가 됐어? 빠르긴 빠르다, 얘네가. 빠르다. 인정.
두 세트 사고 싶었어.
와, 너무 시원해. 저는 가장 재밌게 타는 태굴이 뒤에 탈게요. 태구리가 아주, 아니, 얘 먼저 보내지 마.
먼저 갈래?
오랜만에 타니까. 형이 먼저 가셔. 형이 여기서,
아닌데. 지금 먼저 가려고 했는데.
아, 진짜. 야, 너, 아니지?
잘생긴 탈 겁니다. 복귀한 지 지금 첫날인데.
너 그러지 마.
아니, 이분들은 저기, 경로우대가 없어, 경로우대가.
복귀하다가 바로 또 은퇴다.
왜 맨날 나이 든 사람을 제일 먼저 세우냐고.
형님은 안정적이야. 안정적이야. 스테이블해.
안정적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느리다는 얘기 아니야?
아니, 아니, 형 못 따라가, 지금 다. 못 따라가요, 형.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셔. 단순하게.
그냥 힘들어서 그런 거야. <laughs> 얘기하고 힘들어가지고. 자, 갑시다.
가.
오늘은 노면 상태가 좋습니다.
시원해서 좋아, 나. 시원해서.
그렇지만 힘이 빠질 시기니까 천천히 탑시다.
아, 이게 문제구나. SL은 어필할 때 힘 다 빼는구나.
가겠습니다.
예, 예. 저 먼저 할게요. 예, 가시죠. 형, 빨리 가셔야 되겠다. 길막하면 안 되겠다. 형, 길막하지 마. 아, 형. 저걸 바위를 떠야지 속도가 안 주는데.
이거 빼야 돼요?
당연히 뛰어야지. 직진으로 뛰면 뛰어져.
뭐를?
바위.
바위?
약간 반위협성으로. 지금 왼쪽으로 붙었잖아.
네.
그럼 속도가 약간 줄어.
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저거.
쉬워, 쉬워.
아, 형님 또 너무 빨리 가셨는데? 어휴, 형님 또. 야. 역시 로컬! 역시 로컬! 못 따라가! 역시 로컬! 가가! <laughs> 새끼야. 아. 오! 이렇게 보게? 아, 한 대 더 있습니다. <laughs> 가요!
잠깐요.
아, 힘들어.
가요. 씨발, 뭔 소리야? 예. 바로 고. 와, 씨발, 거미줄. 아, 바꿔놨구나, 아예 라인을. 아예 바꿔놨네. 먼저 가, 먼저 가. 거기 나무 토막들이 있을 거야.
야, clear, clear. Clear. 고라니, 고라니. 지나갔었어요. 예, 예, 예. 수고했습니다. 아유, 가시죠.
어우, 거미줄 막판에.
어우, 씨.